안녕하세요 여러분, 직장인의 홈트 채널 직딩홈트 차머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직장인분들이 왜 단백질 보충제를 꼭 드셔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과 돈을 절약함과 동시에 제대로 건강하고 강한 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단백질을 모자라게 드신다는 건 마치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야근까지 했는데 월급이 적게 들어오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이씨, 뭐 인사팀 찾아가서 그냥 팍! 굉장히 화가 나고 어, 일도 제대로 하고 싶지 않겠죠? 단백질 섭취가 모자라면 기껏 운동을 했는데 근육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시간과 건강만 낭비한 셈이 되기 때문에 단백질 보충제가 꼭 필요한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요. 아니, 그러면 식사로 단백질을 보충할 수 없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을 텐데 이론적으로는 식사로 충분히 단백질 섭취가 가능해요. 언제까지나 이론적으로만. 단백질 섭취에는 공식이 있는데 근육을 키우기 위해선 체중 곱하기 일 점 오 그램만큼의 단백질이 필요하고 체지방을 태움과 동시에 근육을 키우기 위해선 근손실 방지를 위해서 체중 곱하기 이 그램만큼의 단백질이 필요해요. 그렇다는 건 저 같은 경우 구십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백팔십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얘긴데 백팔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기 위해선 하루 구백 그램의 닭가슴살을 먹어야 된다는 공식이 나와요. 구백 그램의 닭가슴살이 얼마나 많은 양인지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일일이 조리해가지고 도시락을 싸가지고 매일 밥을 먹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제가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린 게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아, 어떤 유튜버는 보니까 뭐 자기는 보충제 안 먹고 몸 만들었다고 하던데요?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체중이 한 사십이 킬로그램에서 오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그냥 식사만 해도 필요한 단백질을 어지간하면 섭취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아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매 끼니 제대로 된 단백질을 섭취하는 건 굉장히 불가능에 가까울 거란 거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점심시간만 되면 뭐 김치찌개 먹으러 가자고 했다가 뭐 마라탕 먹으러 가자고 했다가 한국의 현실이 그래. 식사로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가 없는 환경입니다. 그런데 이 보충제만 있게 되면 내가 좀 단백질이 부실한 식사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필요한 단백질을 그때그때 섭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시간 절약이 되고 노력 절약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충제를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보충제를 한두 스쿱 회사에 들고 가서 출근 직후에 한 잔 마시고 점심 직후에 한 잔 마시면 어지간한 하루 단백질 섭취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가능하면 평소 식사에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이렇게 보충제를 통해서 필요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단백질을 섭취해야 될까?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웨이 프로틴이라고 된 걸 드시면 됩니다. 자, 이 웨이가 뭐냐면 우유에서 지방과 수분을 빼면 남아있는 단백질을 유청 단백질이라고 하는데 이 단백질을 잘 필터링해서 만든 게 웨이 프로틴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유를 가공한 식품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작용 없이 필요한 단백질을 섭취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 유당불내증이라고 해서 평소 우유를 먹으면 속이 부글부글 거린다 라고 하는 분들은 웨이 프로틴 isolate라고 붙어있는 제품을 사시면 돼요. 웨이 프로틴 isolate는 웨이 프로틴을 한 번 더 걸러서 유당을 빼버린 제품이기 때문에 평소 배가 부글부글 거리는 분들은 웨이 isolate 제품을 사시면 전혀 문제가 없이 필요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절대 절대 당부드리고 싶은 건 mass gainer, gainer라고 써있는 제품은 절대 사지 마세요. 이건 뭐 살을 찌워준다는 명목으로 막 설탕가루 때려 넣어서 만든 건데 당뇨병 걸리기 딱 좋으니까 gainer라고 써있는 제품은 절대 드시지 마시고 그냥 백 퍼센트 웨이라고 돼있는 제품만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기본적으로 추천하는 건 이 머슬팜의 컴뱃 프로틴이 있고 마이프로틴의 임팩트 웨이 프로틴, 이 두 가지가 있어요. 만약에 isolate가 필요하다면 마이프로틴의 임팩트 isolate 프로틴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마이프로틴 추천인 코드와 컴뱃 프로틴의 구매 링크를 남겨둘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체크해보시고 필요한 단백질 꼭 충분히 섭취하셔서 건강하고 강한 몸을 빠르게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Guys, always be charmer. I'll see you guys next video.